오늘 네. 이 샬럿 인게이지리이 샬럿 five f o 샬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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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줘야돼 컴백 라스 컴백, 네. 컴백, 컴백 사우스 하도 없는데 합류도 될까? 어 내래 합류시죠 이겼다. 레디 인게이지 레디 인게이지.

맥시라잉홀깨 그 아무도 안 봤네 돈피어 홀드 멕시라잉 돈피어 돈피어 난 나오 난 나오 난 나오 난 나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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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인게이지레지 디펜 토게더리디 샬로 미 레디 바이 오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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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깔아줘야 컴백, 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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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디펜 디 풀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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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나이스 홀드, 맥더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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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포, 돔프런트, 돈컴프런트돈컴 돔컴프런트, 돈컴프런트돈컴프런트 노르스테이트. 아, 이게 아온다 내가 하나밖에 없는 거 같아, 인게이지원인게이지 어, 맞지? 힐, 힐, 힐. 탱커 케어 힐러 앞에서 탱커 케어하는 거 티백했잖아요. 성문 앞에서 케어해주세요. 얌자리에서. 저 서비스 불러요. 네가 샬럿. 셜록, 베이크, 이크페이크페이크 샬롬이, 바이, 포, 4,3,2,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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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 선배, 컴백, 컴백, 그다음에 톨로리아, 로리아 톨로리아, 톨로리아, 톨로아요로리아 톨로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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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로리로샬로 본다. 톨리안톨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로 노스트 웨스트 성물 1%. 노스트 웨스트 성물 아, okay. 1%. 아, 알고 있어요 괜찮아요. 그 노스트 스안 말해도 돼. 자, 성물 볼게. 에스칼리오 아. 죽일 거야. 사우드 4, 5, 4, 3. 철레철레철레철레철레 아, 까비, 까비. 노스트 스 밀리번 들어온다. 가비. 가비. 웨스트 밀리번 들어온다. 밀리번 봐줘, 한 명. 봐줘. 밀리번, 밀리번, 밀리번 본다. 밀리번 본다. 봐줘, 봐줘. 봐줘, 저 죽여, 죽여. 밀리번 죽여. 나이스. 푸션, 푸션, 푸션. 에브리포션에브리포션 푸션, 푸션. 오케이, 오케이. 홀드, 홀드, 홀드. 홀드 라인, 홀드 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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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 주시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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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넘기지 케어풀 프론트 라인 달러 케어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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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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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컴백, 몰 컴백, 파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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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히얼, 맥드 라인 히얼, 맥드 라인 히얼, 맥드 라인 히얼, 맥스웨스트 봐줘. 분명히 계속 고정으로 봐줘야 돼. 노스레 누가 볼래요? 백드라이너, 백드라이너, 백드라이너. 사이드 백드라이너. 내가 끼게러 네, 라 이제 배, 한 배. 나한번더 있다. 한번다한번다스프레스프레 스프레이 스프레이. 원 몰리. 밤인 사이드. 딥딥딥 나이스 나이스 스프레로로로로로로로 캐치드 밀리방 캐치드 밀리방 밀리방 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 e 민 게이지 이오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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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진 들어왔어 요진진 노에 진 노에 진에 컴백 컴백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님 노에 진 노에 진노아 노에 오케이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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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진몇랩이라고 그래 그래 들어와 들어와 인사이드 컴 인사이드 컴 인사이드 컴 인사이드 면이사이드컴인드컴인컴 보고 컴이컴컴 컴, 컴, 타임, 오케이, 맥타임, 홀드 진, 진, 지금 뭐하고 있지? 그냥 또세트 okay. 있죠, 오케이, 오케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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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4렙 14렙이에요 확인, 확인 우리 사우스에스트 파이오니아도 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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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노스 딥, 노스 딥, 바이, 포, 쓰리, 투, 원, 노스 딥, 드러비, 드러비, 드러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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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컴백컴 e 컴이컴 k 컴이컴 i 컴이컴 o 컴이컴 g 컴이컴 i 컴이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이컴 g 컴이컴 i 컴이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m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m 컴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이컴 g 컴컴컴컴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 g 컴 o 컴 i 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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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스쿼5 yeah, 4 3이1트디 바이 포 쓰리 투원 d kill the red 드 컴이 l t 이 e r 사 d 컴 o m e b 드 c k 드사우 e b a 드 k c o 사이 i n 이 i 컴이사이드 e i 이 s i 이 e come inside come i n s i d c c 이스 컴. c c t v 들어와 m c c t v 들어와요 c c t c 이이스 c t l e come 이스 s 이스 e c c c t

여기서 홀드죠 오케이 홀드 홀드 위홀위홀저 일단 웬만하면 툭툭 탱커 나눠 스쿼커드 그 보는 탱커랑 CCTV 보는 탱커 나눠야 돼 고정적으로 나눠야 돼 고정으로. 내가 CCTV 볼게요 노리민 님 그래야 어. 내가 방 같은 거 딜레이가 돼 탱커가 나눠져 있어요 전부 다 스쿼드 보다가 네. 노스에트 푸시하니까 앞에 탱커가 네. 어 그래 스프레이 그래. 좋아 1분 들어왔어 CCTV 우리 웨스트 성. 송... c 어 r 어밤 a 어 e i 어밤 a 어 e I'm c 밤 r e I'm care, I'm care, 이지 레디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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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i 페이크 g 이 ready, Mining mm. age ready. f a 스 e fake, 워킹 k e they're fake, they're fake. h o l 스프레드 스프레드 컴엑스 컴엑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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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백 컴백 컴백 포백 컴백 컴백 포백 컴백 컴백 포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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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딥 컴백 딥본컴딥본백딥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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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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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턴 레디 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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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이 컴백 컴백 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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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inside depend, inside inside come ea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full gym full region east full delay is full delay I mean delay full far delay far delay far yeah, pull delay, pull delay don't go back don't go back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Or, hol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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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d me, hold hold me, hold me, me, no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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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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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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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deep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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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 me, press by me. press by me, press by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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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inside, 이스트로, 와, 님들 이스트로, 이스트로 노스 이트 푸시, 노스 이트 푸시, 이트 푸아니홀돌돌돌돌 쏠이 쏠이, 홀돌돌돌돌딥딥딥딥딥딥 딥, 딥딥 제발 디해스 스프레스, 스프레스, 컴스 컴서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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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스프레스 스프레스, 사우 인사이드 잉게이지레지사우 인사이드 잉게이지 파이, 오, 3, 2, 1! 사우 인사이드, 사우스 사이드글 스프레스, 스프레스프레로로로스프레스프레

딜레이 데임 케어 케어 정화 정화 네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아400 400 4에안돼안돼못 가요 못 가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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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인사이드 드 올드 노스의 샬러 레디 포도 없0 0노스0노스0노스 케어 0 0 400 4 0 노스 노스 인사이드 0이4 400 400 400 400 400 400 400 400 4스0 4이스4 0이 오케이

나이스, nice. yeah. CCTV 위치 파. CCTV 위치 파. 커미스미스스로 4, 3, 2, 1. 왜 e e e 말이 안 나와. CCTV. 스이스에스푸시 풀푸시 풀푸시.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한 풀푸시. 디펜 디 풀푸시. 디펜 디 딜러들 조금 천천히 가. 딜러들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파이미 파이미. 디펜스 파이미. 디펜스 파이미. 디펜스 파이미. 홀드여 홀드홀드홀드홀드컴스 이따다 인사이드 투투투투투투투몸몰디몸몰디비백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인사이드 뭐좀 인사이드 봐이 오 쓰리 투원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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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나이드 봐요 알겠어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인사우드봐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요 인드봐 인사이드 봐요 인사이드 봐이드봐이드봐드홀드홀드봐드봐드봐드봐드봐드봐드 홀드, m e 컴싸우 t h it come s 컴싸우 h it come south it come south it c o m 3 2 1 s 우 u CCTV 어디 있어요 CCTV? 지금 들어갔어요 s o 서 t h east is the main body okay come s o 턴! 턴! h come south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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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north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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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u r 어디있어요? 리뷰님? 아죽었어 앞에 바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홀드 홀드 they c o m i n 나나 나이스 풀 푸쉬 풀 푸쉬 풀 푸쉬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정확 깔아주고 딜레이 댐컴컴컴컴 워킹 워킹 our bomb squad be careful we are in the castle 마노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노스 컵노스 컵노 4, 3, 2, 1. 로스트 대해 딥티딥딥딥들 좋아요. 게이지게이지게이지 아, w 다 a